럭키, 누가 벤치에 사람처럼 앉아있으래? 어? 야, 개서방, 거기 아무나 앉는 거 아닌데? 응? 누가 거기 앉으래? 그렇지. 강아지는 입맛 내려와야지. 럭키야, 안녕하세요 해봐. 그거 몰라? 손, 손. 아. 손, 악수. 손. 이게 봄도 아니고 여름도 아니고 그러네, 날씨가 여기는. 그지? 덥지? 너도. 아, 아야. 누구 와? 사람이다. 아, 이리 와. 이렇게 이리 와. 의자로 와. 자, 이렇게 이리 와. 일로 와. 아, 뭐 무서운 거 나왔어 또? 뭐 있어? 럭키, 오늘은 여기서 안녕히 계세요 인사. 럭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다음에 또 찍어 드릴게요. 안녕 럭키 안녕. 럭키야 안녕히 계세요.